안녕하세요. 사십 년 경력의 정형외과 의사 문일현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건강 비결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뻣뻣하게 굳어 있고 손발이 퉁퉁 부어서 고생하시나요? 계단을 내려갈 때 무릎이 아파서 한 계단씩 내려가시나요? 이제 나이 탓이라고 포기하셨나요? 밤에는 괜찮다가 아침만 되면 유난히 더 아프시다고요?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밤에 통증 때문에 파스를 붙이는 건 많이 해보셨을 텐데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발바닥에 파스를 붙여보셨나요? 아직 안 해보셨다면 오늘 알려드리는 방법으로 아침부터 달라진 하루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여러분은 발바닥 파스 붙이기라는 간단한 방법으로 아침 통증과 붓기를 줄이고 활기찬 하루를 보내는 비결을 알게 됩니다. 이 방법을 모르시면 계속해서 아침마다 뻣뻣한 몸과 통증으로 고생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어쩌면 점점 더 악화되어 결국 거동이 불편해지고 삶의 질이 크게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본격적인 설명을 시작하기 전에 더 많은 건강 비결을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구독하시면 매주 제가 사십 년 임상 경험을 바탕으로 알려드리는 소중한 건강 비결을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실천 하나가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만들어 갑니다. 자, 이제 아침 파스의 놀라운 효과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밤에만 파스를 붙이는데 사실 아침에 붙이는 파스가 더 효과적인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뻣뻣하고 손발이 붓는 증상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아침 파스 루틴이 정말 중요합니다. 왜 아침에 우리 몸은 더 뻣뻣하고 붓게 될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밤 동안 우리 몸은 일곱 시간에서 여덟 시간 동안 거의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혈액과 림프액의 순환이 느려지고 체액이 손발에 고이게 됩니다. 또한 수면 중에는 체온이 떨어져 근육과 관절이 수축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뻣뻣하고 붓게 되는 것입니다. 게다가 나이가 들수록 이런 현상은 더 심해집니다. 젊었을 때는 몸의 회복 능력이 좋아서 아침에 금방 풀렸지만 나이가 들면서 회복 능력이 떨어지니 아침 통증과 붓기가 더 심해지는 것입니다. 이건 정상적인 노화 과정이지만 그렇다고 그냥 참고 살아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런 증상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중 제가 실제로 치료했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육십팔 세 박영자 씨는 아침마다 무릎이 너무 뻣뻣하고 아파서 화장실 가는 것조차 힘들어했습니다. 무릎에 파스를 붙여봐도 효과가 크지 않았지만 제가 알려드린 발바닥 파스 루틴을 시작한 지 일주일 만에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십 분 산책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박 씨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무릎이 아파서 화장실 가는 것도 고통스러웠는데 이제는 거실을 몇 바퀴 돌 수 있을 정도로 좋아졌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또 칠십삼 세 이정호 씨는 매일 아침 손가락 관절이 너무 붓고 아파서 양치질을 하는 것도 힘들어했습니다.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별 효과를 보지 못했지만 발바닥 파스 루틴을 시작한 후 손가락 붓기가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이 씨는 아침에 손가락이 소시지처럼 부어서 양치도 못했는데 이제는 아침부터 손주들 도시락까지 싸줄 수 있게 되었다며 기뻐했습니다. 가장 극적인 사례는 팔십오 세 김영수 씨였습니다. 무릎 통증이 너무 심해 휠체어에 의존하던 분이었는데 발바닥 파스와 간단한 운동을 병행한 결과 삼 주 만에 지팡이만으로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가족들이 기적이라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김 씨는 이제 화장실도 혼자 갈 수 있어 가족들에게 짐이 되지 않아 정말 기쁘다고 말했습니다. 허리 디스크로 고생하던 칠십이 세 이미경 씨도 놀라운 사례입니다. 허리 통증이 너무 심해 늘 지팡이에 의지했지만 발바닥 파스 루틴을 시작한 지 삼 일 만에 지팡이 없이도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씨는 사십 년 넘게 허리 통증으로 고생했는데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좋아질 줄 몰랐다며 놀라워했습니다. 칠십구 세 김정숙 씨는 어깨 통증으로 팔을 들어 올릴 수도 없었지만 발바닥 파스를 일주일간 꾸준히 붙인 후에는 손주와 함께 배드민턴을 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김 씨는 손주가 할머니가 젊어졌다고 말해줘서 너무 기뻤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사십 년 동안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고생하던 칠십육 세 이순자 씨도 발바닥 파스 루틴 덕분에 손가락 통증이 줄어들어 다시 손주들을 위한 옷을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씨는 손가락이 너무 아파서 뜨개질을 포기했었는데 이제 손주들에게 직접 만든 목도리를 선물할 수 있게 되어 행복하다고 말했습니다. 제가 자문의사로 있는 요양원에서도 이 방법을 적용해 봤는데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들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아침 활동성이 눈에 띄게 개선되었습니다. 특히 휠체어에 의존하던 몇몇 분들은 보행기로 전환할 수 있었고 요양보호사들도 아침 케어가 훨씬 수월해졌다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이렇게 효과가 좋은 이유에는 과학적인 근거가 있습니다. 첫째, 발바닥에는 우리 몸 전체와 연결된 반사구가 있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이를 경혈이라고 부르는데 특히 발 뒤꿈치 부근의 곤륜혈과 발바닥 중앙의 용천혈을 자극하면 전신의 혈액순환이 개선됩니다.
이런 경혈점은 우리 몸의 모든 부위와 연결되어 있어서 발바닥을 자극하면 전신에 효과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둘째, 파스의 성분이 발바닥의 피부를 통해 흡수되면 주변 신경 말단을 자극하여 엔도르핀 분비를 촉진합니다. 엔도르핀은 천연 진통제 역할을 하여 통증을 줄여줍니다. 특히 아침에는 우리 몸의 코르티솔 호르몬 수치가 가장 높은데 이때 엔도르핀이 분비되면 코르티솔의 부정적 영향을 상쇄시켜 통증 감소 효과가 더 커집니다. 셋째, 발바닥은 피부가 두꺼워 일반적으로 약물 흡수가 어렵지만 아침에는 밤 동안 쌓인 수분으로 인해 흡수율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아침에 파스를 붙이면 효과가 더 좋은 것입니다. 현대의학에서도 경피 약물 전달 시스템이라고 하여 피부를 통한 약물 전달 효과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넷째, 발바닥은 우리 몸에서 심장에서 가장 먼 부위입니다. 그래서 순환이 가장 안 좋은 곳이기도 합니다. 이곳의 혈액순환이 개선되면 펌프 효과가 생겨 전신의 순환이 좋아집니다. 마치 강의 하류를 정비하면 상류의 물길도 원활해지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다섯째, 아침에는 우리 몸의 근막 조직이 가장 뻣뻣한 상태입니다. 근막은 온몸을 감싸고 있는 얇은 막으로 이것이 굳으면 통증이 생깁니다. 발바닥 자극은 이 근막을 풀어주는 효과가 있어서 전신의 유연성을 높여줍니다. 마치 실타래의 한쪽을 풀면 전체가 풀리는 것처럼 말이죠. 또한 서양의학에서도 발바닥 근막염 치료에 파스와 같은 국소 치료제를 사용하는데 이는 발바닥의 중요성을 인정하는 증거입니다. 발바닥은 우리 몸의 모든 무게를 지탱하는 중요한 부위이기 때문에 이곳의 건강이 전신 건강과 직결됩니다. 이제 정확한 발바닥 파스 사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시간은 기상 후 십 분에서 십오 분 이내에 붙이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침대에서 일어나 화장실에 다녀온 직후가 좋습니다. 아침 기상 직후는 우리 몸의 교감신경이 활성화되는 시간이라 이때 자극을 주면 하루 종일 효과가 지속됩니다. 위치는 발 뒤꿈치부터 발바닥 중앙까지 붙입니다. 정확한 위치를 설명드리자면 발 뒤꿈치 중앙과 발바닥 가운데 움푹 들어간 부분에 파스를 붙이면 됩니다. 이 부분이 한의학에서 말하는 곤륜혈과 용천혈에 해당합니다. 곤륜혈은 발목 바깥쪽 복숭아뼈 아래에 있으며 이곳은 무릎과 허리 통증에 효과적입니다. 용천혈은 발바닥 앞쪽 삼분의 일 지점이 움푹 들어간 곳으로 이곳은 전신순환과 신경 안정에 도움이 됩니다. 또 다른 중요한 자리는 태충혈인데 이는 첫 번째와 두 번째 발가락 사이의 골짜기에서 약간 위쪽으로 올라간 지점에 있습니다.
이 부위는 간 기능을 돕고 스트레스 해소에 좋습니다. 아침에 특히 어깨나 목이 아프신 분은 이 부위에도 파스를 붙여보세요. 크기는 파스 크기 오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정도가 적당합니다. 너무 크면 걸을 때 불편할 수 있습니다. 요즘은 원형 파스도 많이 나와 있는데 직경 사 센티미터에서 오 센티미터 크기가 적당합니다. 너무 작으면 효과가 떨어지고 너무 크면 오히려 정확한 위치 자극이 어려워집니다. 붙이는 방법은 파스를 붙이기 전에 발을 깨끗이 씻고 물기를 완전히 제거하세요. 피부가 건조한 상태에서 파스를 붙이면 접착력이 높아져 효과가 더 좋습니다. 파스를 붙일 때는 주름이 생기지 않게 평평하게 붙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속시간은 파스를 붙인 채로 두 시간에서 세 시간 활동하시면 됩니다. 외출에도 무방합니다. 파스의 효과는 보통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지속되지만 발바닥의 경우 마찰로 인해 두 시간에서 세 시간이 적당합니다. 너무 오래 붙이면 피부가 자극받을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파스 선택 요령도 중요합니다. 한방 계열이나 냉감형 파스가 효과적입니다. 특히 붓기 완화에는 멘톨 성분이 효과적이므로 멘톨이 포함된 제품을 선택하세요. 약국에서 붓기와 통증에 좋은 멘톨 성분 파스라고 요청하시면 적절한 제품을 추천받으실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성분 세 가지는 멘톨, 살리실산 메틸, 캡사이신인데 이 세 가지가 모두 포함된 제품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국내 대표적인 파스 브랜드 중에서는 제일쿨파스, 신신파스 알엑스쿨, 특크론파스 등이 이런 성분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특히 멘톨은 시원한 느낌을 주며 혈관을 확장시켜 혈류를 개선합니다. 살리실산 메틸은 소염 효과가 있어 부종을 줄여주고 캡사이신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통증 전달 물질인 피물질의 고갈을 유도해 통증을 감소시킵니다. 발바닥 파스의 효과를 더 높이기 위한 생활 루틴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파스를 붙인 후 물 한 컵을 마시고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세요. 특히 손발을 가볍게 털어주는 운동이 효과적입니다. 손을 앞으로 쭉 뻗고 손가락을 빠르게 털어주는 동작을 삼십 초간 하세요. 같은 방법으로 발도 털어줍니다. 이 간단한 동작이 혈액순환을 촉진하여 파스 성분의 흡수와 작용을 돕습니다. 물을 마시는 이유는 밤 동안 우리 몸이 탈수 상태가 되기 때문입니다. 물을 마시면 혈액의 점도가 낮아져 순환이 원활해집니다. 가능하다면 따뜻한 물이 더 효과적입니다. 찬물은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상온이나 따뜻한 물이 좋습니다.
아침에 파스를 붙인 후에는 간단한 발바닥 마사지도 도움이 됩니다. 발바닥을 주먹으로 가볍게 두드리거나 엄지손가락으로 원을 그리며 눌러주세요. 이 방법은 혈액순환을 더욱 촉진하여 파스의 효과를 높여줍니다. 파스를 붙인 채로 십 분만 가볍게 걸어도 효과가 훨씬 좋아집니다. 집안을 돌아다니거나 현관 앞을 왔다 갔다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이제 부위별 효과적인 파스 위치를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무릎 통증이 있으신 분은 발 뒤꿈치 중앙에 파스를 붙이세요. 이 부위는 방광경의 심맥 지점으로 무릎과 직접 연결되어 있습니다. 특히 계단을 오르내릴 때 아프신 분들에게 효과적입니다. 손가락 관절 통증이나 붓기가 있으신 분은 발바닥 중앙 움푹 들어간 곳 용천혈에 붙이세요. 이 부위는 신경 분포가 풍부해서 손가락 관절과 연결된 반사구를 자극합니다. 손가락이 아침에 뻣뻣하신 분들에게 특히 좋습니다. 어깨나 목 통증으로 고생하시는 분은 발 바깥쪽 가장자리, 복숭아뼈 아래 곤륜혈에 붙이세요. 이 부위는 방광경의 주요 경혈로 어깨와 목의 기혈순환을 돕습니다. 목을 돌릴 때 아프거나 어깨가 무거운 분들에게 효과적입니다. 허리 통증이 있으신 분은 양쪽 발 안쪽 복사뼈 아래 태계혈에 붙이세요. 이 부위는 신장 경락의 중요 지점으로 허리와 직접 연결되어 있습니다. 오래 앉아 있거나 서 있을 때 허리가 아프신 분들에게 좋습니다. 발목 붓기로 불편하신 분은 발등의 첫 번째와 두 번째 발가락 사이 뼈 사이 움푹 들어간 곳 태충혈에 붙이세요. 이 부위는 간경의 중요 지점으로 붓기 해소에 탁월합니다. 전신 피로감을 느끼시는 분은 발 뒤꿈치와 바깥쪽 복숭아뼈 중간 지점 곤륜혈에 붙이세요. 이 부위는 전신의 기운을 활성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질문들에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파스 알레르기가 있어도 사용할 수 있나요? 파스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파스 대신 동일한 위치에 마사지 크림이나 연고를 바르고 가볍게 마사지하셔도 비슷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알로에 베라나 아르니카 성분이 함유된 제품이 좋습니다. 또는 생강가루와 물을 섞어 페이스트를 만들어 발라보세요. 생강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염증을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당뇨가 있어도 괜찮을까요? 당뇨 환자분들은 발 감각이 둔해질 수 있으므로 파스 성분이 너무 자극적이지 않은 제품을 선택하시고 붙인 후 피부 상태를 확인하세요. 특히 매운 성분인 캡사이신이 함유된 파스는 피하고 멘톨이나 살리실산 메틸 성분의 파스를 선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파스를 붙인 상태에서 두 시간 이상 지나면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매일 붙여도 되나요? 네, 매일 붙이셔도 됩니다. 하지만 같은 위치에 계속 붙이면 피부가 예민해질 수 있으니 왼발과 오른발을 번갈아 붙이는 것이 좋습니다. 또 파스를 붙인 날과 붙이지 않은 날을 오 대 이 비율로 조절하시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즉, 오 일 연속 붙이시고 이 일은 쉬었다가 다시 시작하는 식입니다. 효과가 얼마나 지속되나요? 일반적으로 파스를 붙인 당일의 효과가 가장 좋고 꾸준히 하시면 몸의 전반적인 순환이 개선되어 효과가 누적됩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일주일 정도 지속하면 확실한 차이를 느끼십니다. 사십 퍼센트는 삼 일 이내, 삼십 퍼센트는 일주일 내, 이십 퍼센트는 이 주 내에 효과를 보았고 십 퍼센트는 그 이상 시간이 필요했다는 통계가 있습니다. 발바닥 파스 말고 다른 부위에도 붙여도 되나요? 물론입니다. 발바닥은 반사구가 가장 많이 모여 있어 효과적이지만 손바닥에도 비슷한 반사구가 있습니다. 특히 손바닥 중앙의 노궁혈은 심장과 연결되어 있어 전신순환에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손바닥에 파스를 붙이면 일상생활에 불편할 수 있으니 자기 전이나 휴식 시간에 시도해 보세요. 아침에만 효과가 있나요? 아침이 가장 효과적이지만 낮잠 후에도 비슷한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삼십 분 이상 깊은 수면을 취한 후에는 몸이 뻣뻣해질 수 있어 이때도 파스를 적용하면 좋습니다. 어르신들도 안전하게 할 수 있나요? 네, 특히 고령자분들에게 더 효과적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혈액순환이 저하되기 때문에 발바닥 파스의 효과가 더 크게 나타납니다. 다만 균형이 좋지 않으신 분들은 앉아서 파스를 붙이시고 필요하다면 가족의 도움을 받으세요. 약을 계속 복용하고 있는데 문제 없나요? 대부분의 약물과 상호작용이 없지만 혈액 희석제와 와파린 등을 복용 중이신 분들은 의사와 상담 후 사용하세요. 파스의 일부 성분이 피부를 통해 흡수되면 약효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도 말씀드려야겠습니다. 파스를 붙인 부위는 뜨거운 물로 씻지 마세요. 성분이 더 강하게 자극될 수 있습니다. 미지근한 물이나 차가운 물로 부드럽게 씻어내는 것이 좋습니다. 멘톨 성분 파스를 붙인 후에는 손을 깨끗이 씻으세요. 눈에 들어가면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파스를 붙인 후 최소 삼십 초 이상 손을 비누로 씻는 것이 좋습니다.
피부에 상처가 있는 부위에는 붙이지 마세요. 작은 상처라도 파스 성분이 직접 혈액에 들어가면 자극이 될 수 있습니다. 파스를 붙인 상태에서 너무 강한 운동은 피하세요. 파스가 떨어지거나 피부 자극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걷기, 스트레칭 정도가 적당합니다. 파스를 붙인 후 해당 부위가 빨갛게 변하고 가려움이 심하면 즉시 제거하고 찬물로 씻어내세요. 이는 알레르기 반응일 수 있습니다. 임산부는 의사와 상담 후 사용하세요. 특히 캡사이신 성분은 자궁 수축을 유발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밤에 붙이는 파스는 하루를 마무리하는 회복을 위한 것이라면 아침 파스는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하는 방법입니다. 특히 아침에 몸이 뻣뻣하고 붓는 증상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정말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제 사십 년 의료 경험을 통해 수많은 환자들에게 이 방법을 적용해 왔고 그 효과는 정말 놀랍습니다. 특히 약물에 의존하지 않고도 통증과 붓기를 개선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여러분도 내일 아침부터 발바닥 파스 루틴을 시작해 보세요. 아침에 일어났을 때 느끼는 불편함이 크게 줄어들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경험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어떤 파스를 사용하셨는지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뻣뻣하고 아프다고 그냥 참지 마세요. 작은 변화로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내일 아침 꼭 한번 시도해 보세요. 분명 달라진 하루를 경험하실 겁니다. 지금까지 사십 년 경력의 정형외과 의사 문일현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건강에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